아룬달 십일 번 홀입니다. 어, 실질적으로 좌 dogleg이고, 어, 오른쪽에 약 이백삼십 미터 위치에 벙커가 두 개 정도 어, 위치해 있고, 어, 티가 실질적으로 좌 dogleg이라 보이지 않는 홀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본인이 fade 구질이라 하면 티박스, 어, 우측에 서서 실질적으로 반듯이, 그러니까 왼쪽 나무 끝을 보고 aiming을 해서 친다 하면 본인 구질에 맞게 도움이 많이 되고, 어, 만약에 draw 구질을 구사하시는 분이, 분이라면 약 중앙에서, 어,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을 보시고, 어, draw를 거시면 상당히 좋은 위치에, 어, 볼이 놓일 수 있습니다. 중앙에서 지금 약간 오른쪽을 보고 aiming을 해서 반드시 칠 예정입니다. 그러면 바람에 의해서 약간, 어, 좌측으로, 어, dogleg이 자연, 자연적으로 이루어져서, 어, 좋은 위치에 놓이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밀려 맞았는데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중앙을 지금 aiming을 했기 때문에 페어웨이 쪽으로, 어, 무사하게, 어, 안착을 할, 시킬 수 있었습니다. 백십오 미터, 백이십팔, 지금 백이십, 뒷바람. 와, 뒷바람 센데? 자, 지금은 제 second shot이 지금 위치해 있는 데가 대략 백이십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좌에서 우에서 좌로, 어, 약간 대각선에, 어, draw 바람, 백스윙 비슷한 draw 바람이 불기 때문에 저는 대략 백십 미터 정도를 날릴 수 있는, 어, 웨지를 가지고, 어, 샷을 해서 바람에 의해서 한 십 미터 정도 갈 거라고 예상을 해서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우에서 좌로 부는 바람이 적어서 제가 aiming 자체를 오른쪽 그 그린 끝을 aiming을 했는데 어, 바람에 의해서 어, 좌로 돌지 않고 직진으로 그냥 나갔습니다. 거의 공에서 엣지까지랑 엣지에서 핀까지의 거리가 약 일 대 일 비슷하게 지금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가능한 한 엣지 근처에 공이 떨어져서, 근데 엣지에 지금 떨어지면 공이 덜 굴를 것 같아서 엣지보다는 약간 그린에 떨어뜨려서 굴러갈 수 있는 러닝 어프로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실질적으로 contact이 clear하게 안 맞고 살짝 두껍게 맞다 보니까 제가 원래 세-, 생각했던 이 부분이 아니라 약 한 일 미터 전 정도에 떨어져서 지금 핀하고 핀 쪽으로 더 구르질 못하고 바로 서버렸습니다. 자, 퍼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는 그린이 여기도 이 단 그린으로 돼 있는데 그 중에 또 이 초입은 높고 중간이 약간 낮고 다시 뒤쪽이 높은 그런 식으로 그린이 형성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볼 위치한 데서는 어 거의 왼쪽이 조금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왼쪽을 약간 aiming을 해서 지금 퍼팅 스트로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홀컵을 보시면 지금 홀컵이 이쪽, 이쪽 한쪽 단면은 깨끗하게 커팅이 돼 있고 한쪽 단면은 깨끗하지 않게 지금 커팅이 돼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일례로 잔디가 깨끗한 면 쪽에서 깨끗하지 않, 않은 면 쪽으로 공, 뉘어 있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공이 오른쪽으로 더 잘 흐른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도 퍼팅할 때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어, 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